요즘 다들 은퇴 후 삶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잖아요. 59세 대기업 임원이었던 한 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경종을 울려주죠. 퇴직금과 배당금이면 충분할 줄 알았다. 결국 가족도 떠났다. 라는 제목처럼 외면만 바라보고 준비하지 않으면 아무리 큰 돈이 있어도 진짜 행복은 멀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은퇴 준비와 은퇴 후 삶에 관한 현실적인 이야기를 구어체로 풀어보려고 해요. 저마다의 사정과 선택이 다 다르겠지만 앞으로의 인생을 설계할 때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볼 만한 사례들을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은퇴 준비, 단순한 숫자 이상의 문제. 많은 분들이 은퇴 준비를 할 때 돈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회사에서 퇴직금, 투자, 배당금이 들어오면 남은 건 여유로운 삶이라고 믿기 쉽죠. 그런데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돈은 분명 중요한 요소지만 은퇴 후에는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또 가족이나 사회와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때 대기업 임원이었던 어느 분도 자신의 퇴직금과 배당금에 의지하며 편안한 노후를 꿈꿨지만 결국 가족과의 소통이 단절되고 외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분의 사례를 보며 우리 모두 아, 돈만 있다고 해서 행복한 노후가 보장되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사례 1. 현실을 잊은 투자, 결국 외로움으로. 예를 들어 김모 씨는 59세의 대기업 임원이었어요. 오랜 세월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며 퇴직금과 주식 배당금을 모아왔죠. 김 씨는 은퇴 후 이 돈으로 모든 걱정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의 대화보다 투자와 재테크에만 몰두했고 자신의 건강관리나 취미, 인간관계에 소홀해졌어요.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한번 휩쓸리면서 예상치 못한 재정난에 빠지고 그 때문에 가족들도 그를 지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은퇴 후 돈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는 환상은 깨지고 결국 그는 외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이 사례는 우리에게 은퇴 준비는 단순히 돈만 모으는 문제가 아니라 인생의 후반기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심리적, 정서적 준비가 필수적이라는 점을 일깨워 줍니다. 사례 2. 가족과의 소통 부재가 초래한 비극. 또 다른 예로 이 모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이 씨는 60세가 되던 해 오랜 기간 대기업에서 일한 후 은퇴했습니다. 은퇴 전에는 바쁜 업무에 치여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극히 제한적이었고 퇴직금과 투자 수익에만 의존해 노후 생활을 꾸릴 계획이었죠. 그런데 은퇴 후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자녀들과의 소통은 줄어들고 결혼 생활에서도 소홀해진 부분이 많았던 이 씨는 결국 경제적 안정에도 불구하고 외로움과 심리적 공허함에 시달렸어요.
가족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정작 가장 중요한 정서적 지지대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례 3. 새로운 삶을 위한 도전, 준비 부족의 대가. 마지막 사례는 박모 씨의 경우입니다. 박 씨는 58세에 은퇴를 결심했지만 은퇴 준비를 단순히 재정적 측면에만 치중했습니다. 퇴직금과 배당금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노후를 꿈꿨지만 실제로는 그 돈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지, 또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어떻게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울지 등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부족했어요. 결과적으로 은퇴 후 사회와 단절된 채 고립된 생활을 이어가게 되었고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정서적인 위기도 겪게 됐습니다. 박 씨의 경우는 우리에게 은퇴 준비가 단순히 돈 모으기에서 그치지 않고 은퇴 후의 삶을 위한 다양한 준비, 건강, 인간관계, 자기 개발 등과 함께 이루어져야 함을 상기시켜 줍니다. 은퇴 후 재정 이상의 가치를 찾아서. 여러분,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은퇴 준비를 할 때 재정적 안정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스스로의 삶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활동, 가족과 친구와의 끈끈한 관계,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발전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의 세 사례를 통해 보듯이 단순히 퇴직금이나 배당금만을 바라보는 준비 방식은 결국 예상치 못한 위험과 외로움을 낳을 수 있어요. 은퇴 후에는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작은 기쁨을 찾고 새로운 도전에 맞서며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나중에라는 미루지 말고 은퇴 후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지금 당장 계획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재취업이나 자원봉사, 취미생활, 심리상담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은퇴 후에도 사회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스스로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해 작게나마 일상 속에서 의미를 찾아보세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으니까요. 또한 가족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평소에 작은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 모여 큰 힘이 되듯 은퇴 후에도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할 수 있는 가족 구성원이 있다면 어떤 경제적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인생은 숫자나 금액으로만 따질 수 없는 인간적인 소통과 감정이 뒷받침되어야만 온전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며 59세 대기업 임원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실패 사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반드시 고민해 봐야 할 진짜 은퇴 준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재정적 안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심리적, 정서적 안정이며 이를 위해 가족, 친구, 사회와의 지속적인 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퇴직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준비해 두세요. 우리 모두가 은퇴 후에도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부터라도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은퇴 후 삶에 대한 준비는 단순히 재정적인 안정만을 넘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전반적인 방향성을 세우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재정적 준비와 가족, 사회와의 소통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자기개발과 새로운 도전. 은퇴 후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대학 시절 배우지 못했던 분야나 평소 관심이 있었던 취미, 심지어는 사업 아이디어를 실현해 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은퇴 후 온라인 강의를 통해 자신이 가진 전문 지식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새로운 인맥도 쌓고 자기 만족감도 얻었다고 해요. 이런 경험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재발견하고 새로운 사회적 역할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와 정신적 안정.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은퇴 후에는 업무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어 자신의 건강을 돌볼 시간이 많아지지만 그만큼 스스로 관리해야 할 책임도 커집니다. 정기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꾸준한 건강검진은 기본 중의 기본이죠. 더불어 정신 건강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은퇴 후 외로움이나 우울감을 겪는 분들이 많으니 취미생활이나 동호회 활동, 지역 사회의 자원봉사에 참여해 보세요. 이런 활동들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친구와 인맥을 만들어주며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실제로 한 분은 은퇴 후 매일 아침 동네 공원에서 걷기 모임을 만들어 건강도 챙기고 사회적 교류도 지속하고 있어요. 재정 계획의 유연성. 앞서 언급한 것처럼 퇴직금과 배당금만으로는 은퇴 후 모든 상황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평생에 걸친 재정 계획이 필요해요. 은퇴 전부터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 비상금을 마련하거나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둔다면 위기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은퇴 후에도 투자와 재테크에 대해 공부하며 금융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재정 계획을 재조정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단기적인 재정 위기를 넘어서 장기적인 안정과 행복한 삶을 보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하죠. 사회적 참여와 자아 실현.
은퇴 후에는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일할 때 느꼈던 성취감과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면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사회의 복지센터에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동네 주민들과 함께 작은 커뮤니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스스로의 자아를 실현하고 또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중에는 은퇴 후 지역 내 소규모 사업체나 협동조합을 만들어 운영하며 경제적 안정뿐 아니라 사회적 인정과 만족을 얻은 분들도 있습니다. 지속적인 배움의 자세. 마지막으로 배움은 나이가 들어서도 끝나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자신감을 높이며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맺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요즘은 인터넷 강의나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졌으니 이러한 기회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서툰 분들도 기초적인 교육을 받고 나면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소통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배움의 자세는 은퇴 후에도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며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마무리하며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해야 합니다. 재정적인 안정, 건강관리, 가족과의 소통, 그리고 자기 개발 등 다양한 측면에서 준비를 해야만 진정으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앞서 살펴본 사례들처럼 단순히 돈에만 의존한 은퇴 준비는 예상치 못한 위험과 외로움을 낳을 수 있으니 여러 가지 요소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떤 삶을 원하는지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준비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도 은퇴 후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이 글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함께 앞으로의 삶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만의 행복한 은퇴 후 삶을 만들어 가세요.